오늘의 위스키 보모어 15년 다키스트 43도 750ml, 가격 약 20만원대 정도면 구했었는데 요즘은 아예 매물 자체가 안 보이더라고요. 코르크 바사삭 당해가지고 코르크가 둥둥 떠있는 코르크 에디션입니다. Sherry cask finish를 한 제품이고요. 굉장히 쉐리의 직관적인 단맛이 잘 느껴지고 밸런스와 그 sherry peat의 맛이 굉장히 좋은 위스키입니다. 미리수에 따라서 750ml와 700ml가 있는데요. 700ml는 일본판 버전, 750ml는 대만판 버전입니다. 제법 맛이 달라서 750ml 버전을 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안에 코르크가 들어가 있어서 그랬는지 아니면 제가 보관을 잘못한 건지 아니면 bowmore가 오픈을 하고 나서 조금 airing을 잘못하면은 맛이 이상해져서인지 몰라도 처음에 오픈했을 때만큼 그렇게 맛있지는 않네요. 아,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맛. 국내에서는 뭐 남대문이나 이런 데 종종 보이긴 보이는데 그렇게까지 비싸게 웃돈 주고 살만한 술은 아니고요. 코로나 풀리고 해외가 좀 자유로워져서 해외에서 혹시라도 보게 되시면은 한 병 정도 꼭 사서 드셔보실 만한 좋은 위스키라고 생각합니다. 대만판, 일본판 맛 차이 제법 납니다.
이슬.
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등을 부탁드립니다. 다양한 위스키 정보를 매일매일 업로드 중입니다.